여러분, 동시대 미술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동시대 미술의 정의에 대해 이야기하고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을 동시대 미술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현대 또는 동시대 미술이란 현재의 미술을 의미하는데요. 현대 미술은 오늘날 살아있는 예술가들이 만든 미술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현대 미술은 일반적으로 현대미술 운동 이후 현재까지 제작된 미술을 총칭합니다. 하지만 현대 미술 작품은 단지 특정 기간 동안 제작된 미술 작품만이 아닙니다. 많은 미술사학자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이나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즉 모더니즘의 종말을 적절한 추정으로 여기죠. 현대미술이란 장르는 다른 장르와 구별되는 고유한 접근 방식이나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미술은 다양하고 세계적이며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을 형성하는 복잡한 문제를 반영합니다. 많은 현대예술가들은 현대미술을 통해 개인적 또는 문화적 정체성을 탐구하고 사회적, 제도적 구조를 비판하며 심지어 예술 자체를 재정의하려고 시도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현대미술은 전통적인 경계에 도전하는 소재, 개념, 방법, 주제의 역동적인 조합입니다. 그러므로 현대미술은 매우 다양한 분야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현대 예술가들이 취하는 확실한 스타일이나 접근 방식은 없지만 그들은 실험과 혁신에 대한 헌신에 있어서는 일치합니다. 현대미술은 종종 추상적이고 실험적이며 과정 기반입니다. 또한 사진, 비디오, 컴퓨터로 생성된 이미지와 같은 새로운 미디어를 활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대 예술가들은 종종 전통적인 가치와 관습에 도전하고자 하며 그들의 작품은 도발적이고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